심령 성전은 어차피 천국에 가는 거요.
아멘.
그거는 아예 그냥 개떡같이 살아도 개떡같이 산다 요렇게 할 때 그냥 죽을 때까지 안 있고 중간에 빠져나와.
아멘.
에스겔 알잖아. 하나님의 영, 그것이 이렇게 성전에서 빠져나갔잖아.
아멘.
그거는 뭐냐? 제사장들의 타락.
아멘.
일 순위, 이 순위는 뭐냐? 백성들이 짓는 죄.
아멘.
그걸로 인해서 아예 에스겔 그 성전에서 빠져나간 심령 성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교회에 있는 하나님의 영, 그게 빠져나간 거예요.
아멘. 아멘.
그거를 그때 당시에는 잘 못 알아들어서 그냥 비유로 그렇게 썼는데, 그걸 보고 아, 여기 이런 게 있는데 하나님 맞아요 이렇게 덤비면 안 돼요.
아멘.
거기에 있는 거는 비유법. 뭔지 알겠지?
아멘.
비유법이요. 그런 거는 왜 그러냐? 그거 쓰는 사람 수준이 그거를 못 알아들으면 바로 내려가는 게 뭐요? 비유법.
아멘.
예수님도 아예 말씀을 할 때 자꾸 비유법으로 말씀을 하셨잖아. 그거는 뭐냐? 그때 당시의 백성들, 또 아예 그 설교를 들으러 온 사람들, 또 때로는 제자들, 그들의 말을 못 알아들어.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하냐? 쉽게 비유법. 그게 뭐요? 에스겔 거기서 하나님의 영이 빠져나간 그 자체.
아멘.
그거는 뭐냐? 속에 있는 심령 성전. 그것이 그, 그, 그때 당시에 빠져나간 것처럼 하나님을 잘 못 섬기면 심령 성전은 자동으로 나간다.
아멘.
그런데 있는 줄 알잖아.
아멘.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도 다 있는 줄 알아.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고 아예 예배를 얼마나 정성스럽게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없어.
아멘.
거기 교회 성전, 성전에 아예 하나님의 영이 없어. 근데 있는 줄 알고 그냥 섬기니까 그 자리에 다른 게 들어갔어. 다른 게 뭐요?
아멘.
마귀.
아멘.
하나님의 영들. 그것이 없으면 바로 누가 투입되느냐? 마귀. 그게 인도야. 어떻게 인도? 아예 예배는 거룩하게 드려야 이건 무슨 개떡같이 예배를 드리냐? 막 이렇게 인도하면 바리새인들은 아유, 우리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이라더니 저런 걸 보고 말씀하시는가 보다. 아, 요렇게 해놓고 마귀를 잘 섬겨. 여기 있는 사람들 알고서 뭔지 하나님 그 속에 있는 심령 성전이 나가면 바로 뭐가 인도하냐? 그 심령 성전에 <clears throat> 그 자리에 마귀가 차지하고 아예 그 마귀가 심령 성전의 영들처럼 인도한다.
아멘. 아멘.
기도를 하면 뭐라 그랬는지 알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랬는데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이 듣겠냐? 요렇게야.
아멘.
또 다른 것도 다 똑같아. 나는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 그런 거를. 나는 이 사람이 피곤하면 안 되니까 살살이야. 곧 또 더 살살은 뭐냐? 아, 이제 너 지쳤잖아. 너 믿음만 올라가면 바로 목소리 내려. 이게 뭔지 알아? 하나님의 사랑. 지치지 않기 위해서 방, 기도 방법도 아예 쉽게 쉽게. 천국 백성들은 안 지치는데 지상의 성도들은 바로바로 지친다.
아멘.
그래서 안 지치게 하려고 한 가지만 알려줬잖아. 뭐 전능하사 이러면서 안 해도 돼요.
아멘.
창조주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이렇게 안 해도 하나님은 다 알아.
아멘.
그래서 어떻게? 아멘.
아멘.
그것만 하면 돼요.
아멘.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뜻대로 살겠어요. 세트 아멘 아멘 했잖아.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어요. 세트 안 해도 돼요.
왜냐면 내 애기가 지치면 안 되니까.
아멘.
그냥 잠, 잠결이 깨고 있다. 그래걸랑 아멘을이야.
아멘.
그러면 하나님 한 걸로 여겨줄 거예요.
아멘.
아멘.
애기가 애기가 자다가 일어나는 애기가 무슨 힘이 있겠어? 그래서 번쩍 들으면 그 이렇게 꼭 들리잖아. 팔도 하나 이렇게 한번 못 해보고 다리도 한번 허우적도 못 해보는 그 애기를 이렇게 엄마가 들면서 아이고 씩씩해야지 이게 뭐요? 이렇게 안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살겠어요. 세트 요것도 했지 마.
아멘.
어떻게 해요? 아멘.
아멘.
그렇게 하면 다 한 걸로 쳐주신다.
아멘.
이렇게 좋은 하나님, 이렇게 아예 쉽게 쉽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그런데 기도 제목을 주니까 아이고 왜 이렇게 버거운 거요? 아, 그 문제 해결해 주려고 그냥 저기만 하면 다 해줄 건데 왜 그게 그 쓰는 것도 버겁냐? 그거 안 쓰는 데 있어. 거기 가면 안 써.
아멘.
거기 가봐. 무서운 거는 천지백깔이고 근데 쓰는 건 없어.
아멘.
거기는 아멘 안 해도 돼요.
아멘.
그냥 어려움을 견뎌라. 그것밖에 없어. 거기 가면 안 되잖아.
아멘.
하나님이 마음이 아프시다.
아멘.
아이고, 예배가 왜 이렇게 힘들어? 힘들게 느껴지는 건 뭐냐? 속에 있는 마귀. 크게 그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시간에 힘들게 느껴지는 거를 먼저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하는 말. 야, 예배 힘들게 느껴지잖아. 그거 먼저 찾아. 그거 먼저 해결하라.
아멘.
그랬더니 천사들이 하는 말 들어봐. 하나님, 힘들게 느끼게 하는 게 한 개, 두 개가 아니고요. 속에 있는 모든 마귀가 그냥 예배 시간을 그냥 두드려 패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진짜 넌더리가 나게 느끼는 거예요.
아멘.
그 예배 가봐라. 얼마나 힘든지 몰라. 그거는 뭐냐? 속에 있는 조상 마귀, 우상 마귀가 계속 두들겨 팬다.
아멘.
아이고, 예배가 무슨 예배가 이렇게 힘들어.
그거는 뭐냐? 마귀 역사.
아멘.
저짝의 예배는 안 힘들잖아.
아멘.
그리고 조금 하고 말잖아.
아멘.
말씀도 한 십 분, 십오 분 하면 아니야.
아멘.
근데 그동안에 하나님 역사는 영.
아멘.
뭔지 알겠지? 아멘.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요. 근데 여기서 예배가 좀 더 길다. 요거는 뭐냐? 문제 한 개라도 더 해요.
아멘.
더 해결해줘.
아멘.
무슨 문제? 본인의 문제도 있지만 영적 교통 정리.
아멘.
그리고 넣는 건 더 많이 넣어.
아멘.
뭘로? 기쁨, 즐거움, 평안, 위로, 용기, 강함, 담대함, 긍휼, 자비, 아예 만사 형통의 복, 이런 걸 그냥 양을 갖다가 그냥 아예 부어.
아멘.
어떤 때는 바다를 일곱 개까지 받는다.
아멘.
근데 멀리 봐도 눈으로 봐도 눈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호수가 콸콸콸콸콸콸콸콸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영적인 거는 소리가 안 들려. 기도를 만땅으로 해도 잘 안 들려.
아멘.
그거는 아예 영적이 돼야지 들리는데 아예 되면 들어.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요? 콸콸콸이 뭐요? 그렇게 할 때도 있어. 근데 여기 있는 사람도 언젠가는 그렇게 할지 몰라.
아멘.
근데 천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소리 안 나게 잘이야. 콸콸콸콸콸 이렇게 안 들리게 한 옆에 이렇게 다 깨야. 그러면 이게 이렇게 놓으면 콸콸콸인데 이렇게 옆으로 놓으면 이렇게 슬며시 내려가잖아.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알려줬더니 하나님, 아 그러니까 소리가 안 들리네.
아멘.
어, 너들은 순종을 잘해서 그렇게 해줘서 고마워. 아니 내가 예배 인도하는데 콸콸 소리가 아주 나서야 정신이 없다야.
아멘.
이 정도였어.
아멘.
요새는 콸콸콸은 아예 옆으로 이렇게 하니까 그냥 쑥 내려가는 거요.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라.
아멘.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신다.
아멘. 아멘.
나라 걱정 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하고 계신다.
아멘.
저들이 뭐가 뭔지 잘 몰라서 내부 총질 그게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 거기까지 갔어.
아멘.
그래서 너들 다 차렷해봐. 제정신이냐? 이러면서 제정신의 영, 깨닫는 영,
아멘.
아멘.
지혜의 영, 지식의 영, 아예 이런 거를 만땅만땅 부었더니 그들이 하는 말 들어봐.
아멘. 아멘. 아멘.
속에 있는 속사람 그게 하는 거요. 야, 갑자기 정신이 번쩍 나네.
아멘.
너도 그러냐? 오, 나도 그러네. 이게 웬 조화냐? 가끔 한 번씩 뭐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아.
아멘.
이게 뭐요? 이러면서 있어. 아, 이제는 우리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합쳐서 이번을 잘 지나가게 하고 총구는 저쪽으로 향하게 해야 되겠다.
아멘.
아멘.
그 너도 그렇게 생각이 되냐?
아멘.
그게 이상하네. 갑자기 그려. 요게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신 결과.
아멘.
그랬더니 그들이 하는 말이요. 들어봐. 야, 갑자기 시원해진 것 같아.
아멘.
샤워를 한 느낌이요.
아멘.
이게 웬 조화냐? 야, 여기 더 환해진 것 같지 않아?
아멘.
그런 것 같으네. 전력이 강력해졌나? 전력이 저기서 강력하게 보내는가 봐. 어, 그런가? 아이고, 밝아졌어? 이래고 있냐? 그런데 책임자, 너는 제정신을 차려야지. 뭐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소리가 뭐요? 제정신을 차려야죠.
아멘.
그래서 제정신을 가장 강력하게 부었다.
아멘.
그래서 걱정을 마라.
아멘.
그래서 그 생각에다가 아예 강력한 하나님의 뜻, 그거를 올려놨어.
아멘. 아멘.
그랬더니 야, 무슨 생각이 나는 것 같으네. 너 잘못 알아 몰라.
이게 무슨 생각이야 이게? 아, 잘못. 야, 무슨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네. 그래갖고 생각을 청소 좀 해줘, 천사들. 그래서 생각을 청소하고 다시 그 에이포 용지를 잔뜩 써서 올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너 잘못 아냐고 묻잖아. 야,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는가 봐? 너 잘못한 거 몰라? 야, 이게 무슨 뜻이지? 너 잘못을 아냐 모르냐 요렇게 물었어. 야, 이상하네. 갑자기 머리는 개운해지는데 무슨 소리가 머릿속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이게 뭔지 나 잘 모르겠네. 그 다음 사람에게 들어가서, 야, 네가 알려줘 봐라. 하나님 뜻 좀 알려줘. 그는 그거를 알아듣더래네. 알아들어서 네가 꼭 알려줘. 그 사람이 메모를 했는데 하나님 뜻은 모르고, 야, 우리 누구에게 이런 대화를 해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요. 하나님 뜻, 하나님 뜻은 잘 못 알아듣고 무슨 대화를 하라는 건가? 어, 그 사람의 잘못을 알려서 인정하라. 아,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는데 이게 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리지? 생각이 이상하게 움직이네. 내 생각이 아닌데. 야, 이게 뭐요? 이러면서 무슨 조화가 일어나는 것 같은 느낌.
아멘.
너는 느낌의 영이 강력해. 그래서 너를 찾아왔어. 네가 해봐. 아, 우리가 잘못한 게 많은가 보다. 너 꼭 얘기야. 그 사람은 못 알아들어.
아멘.
야, 이게 무슨 조화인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너도 그런 생각이 드냐? 아니, 나는 안 드는데? 혼자 중얼중얼하고 있으면서 뭘 나한테 물어보냐? 어, 그럼 알았어. 나가 좀 생각을 하고 갑자기 든 생각을 내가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서 거기로 갔어. 가서 하는 말, 그에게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다시 한번 재고 요렇게 해라고 그랬는데, 어, 너도 들렸냐? 나도 뭐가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어, 나는 알아들었어요. 어, 그래?
아멘.
뭐라고 그랬어? 어, 재고 좀 해보라고 이렇게 들리던데. 그래요? 알았어. 내가 신경을 써볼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 있어. 아니, 대화를 나눠라 이렇게 했는데. 어, 그래. 너가 얘기해봐. 그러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말해줄게. 요번에 그거가 조금 어, 크게 나라에 잘못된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이렇게 들렸어요. 아, 알았어. 내가 거기까지만 해도 알아. 아, 근데 대화를 나누라고 그랬어요. 어, 그래요? 그럼 대화해봐. 조금 재고를 하는데 어느 쪽으로 재고를 하냐 요게 들렸어요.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알아듣냐? 나는 뭐라고 했는데 뜻은 한 개도 아는 바가 없고 다만 그냥 이게 무슨 좋아요 이래고 말았어. 아, 내가 알려줄게. 어, 그래? 그러면 네가 얘기해봐. 아, 사과 이렇게 들렸어요. 사과? 어디다 사과야? 오, 백성 이렇게 들렸어요? 야, 너는 대단한, 너는 목사도 아니잖아. 아니지요. 내가 무슨 목사예요. 교회 가보지도 않았는데. 오, 가만히 있어봐라. 이게 어디서 나는 그런 조화냐? 무슨 소린지 잘 못 알아듣는데 소리는 들리는 것 같은데 우 이렇게 들려서 나는 어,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아예 뭐가 다른 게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게 많으면 그렇게 들려요.
아멘. 아멘.
그래요. 너는 그럼 깨끗하네? 아니요. 나도 지저분했지만 더 지저분 그러면 잘 안 들려요. 어, 근데 난 가만히 보니까 청소를 조금 했나 봐요. 뭐 청소도 했냐? 빗자루 쓰는 소리가 들렸냐? 아니, 우리가 모르는 세계 거기서 역사인 것 같아요. 아, 나도 그때는 그런 게 약간 왔었는데 요번에는 와도 못 알아듣겠대. 어, 마음이 다른가 또 이렇게 들리네.
아멘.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내가 다른 생각하고 있던 거를 잘못한 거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알았어. 그러면 내가 다시 고칠게. 아니, 고칠 정도보다 더 강력. 그거는 뭐냐? 사과. 누구한테 했냐?
아멘.
백성. 아, 알았어. 그때도 내가 그 얘기를 누가 해주는데 내가 그거를 아예 창작을 했다가 사과를 한 번 했지. 그때 아주 잘해서 너무 칭찬을 받으셨대요.
아멘.
요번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예 큰 어, 나라를 살리는 영향력 여기까지 나왔어요.
아멘.
그래, 야, 너 아무래도 신 들린 것 같다. 아니요, 나는 신이 안 들렸어요. 그냥 들려요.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대화하라. 그래서 왔어요. 오, 그래.
아멘.
야, 너랑 나랑 차원이 다른 것 같다. 오, 그래서 날 보냈겠지요. 내가 그렇다고 뭐 지혜로운 것도 아니고 내가 아는 바도 없고 그런데 들려요. 어, 그래. 그러면 백성에게 사과 이렇게 들리네 다시. 오, 야, 너 뭐가 들, 들린 것 같아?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나라에게 큰 영향 준다.
아멘.
이렇게 들리네 또.
아멘.
야, 너 나랑 차원이 다르네. 아이고, 그런 줄 알고 이제 해보셔요. 응, 알았어. 내가 해내지 뭐.
아멘.
나 혼자 있으니까 할 수 있어. 아, 같이 있으니까 못 하겠더라고.
아멘.
아, 얼른 해. 말어. 그래, 알았어.
아멘.
아이고, 내가 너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았다. 그때도 아주 잘했다고.
아멘.
그때처럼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야, 너는 나중에 여기서 나가면 목사를 해야 되겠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들리네요. 그래, 거봐. 나도 그때는 들었어.
아멘.
근데 요번에는 안 들리네요.
아멘.
오, 이렇게만 들려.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내가 알려줄게. 어, 그래 그래. 아유, 너 네 자리에 가서 어떻게 잘하냐. 그리고 다른 것도 또 알려준대요. 뭐? 어, 그거는 다음에 알려준대요. 어, 그래요?
아멘.
그거는 그러면 그때 또 얘기야. 예, 하나님이 알려주면 내가 여기다 적어갖고 메모지를 갖고 오겠어요.
아멘. 아멘.
그래, 야, 너 똑똑하다. 너 어디서 그런 거 배웠냐? 안 배웠어요. 지금 처음이에요.
아멘.
야, 너는 대단한 사람이네. 아, 너가 나보다 위인가 봐. 아니, 그게 아니고 난 몰라요. 난 몰라 이게 왜 들리는지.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너 집에 가서 만약에 아, 무슨 소리가 들걸라 아예 미, 메모를 잘해와. 아, 그러면요 제가 도와 드리겠습니다.
아멘.
야, 너 뭐가 좀 다른 것 같아. 그런 말씀은 마시고 그냥 얼른 하셔요. 그래요. 그래, 그러면 이따가라도 내일이라도 할게. 그래요. 그러면 나라가 아예 평정 그렇게 나오네요.
아멘. 아멘.
그래요. 내가 돈은 잘 벌어왔는데 백성들이 나를 안 좋아한다고 그래갖고, 야, 이 백성들이 잘못된 건가 내가 잘못된 건가. 아, 돈은 많이 벌어왔는데 왜 백성들이 나를 싫어하니 이렇게 해서. 아유, 그런 신경 쓰지 말고 나라가 평정 이렇게 들렸어요. 어, 그래 알았어. 평정이 가장 좋은 거지. 응, 그래요. 그럼 가겠어요. 어, 그래. 대화는 끝. 그 또 그 소리도 들리네요. 어, 너의 사명을 다 했나 봐. 어, 몰라요. 그냥 소리가 들려요. 그래, 야, 너 대단한 사람인걸. 너가 보배인가 봐.
아멘.
몰라요. 난 듣느니 처음에 나도 처음 들었어요. 나 꿈에도 못 들어본 얘기요. 어, 그래 알았어. 얼른 가 있어. 그리고 뭐 소리 들리걸랑 메모했다 갖고 와.
아멘. 아멘.
알았어. 내가 잘못은 했구먼. 어, 빨리 내가 얼른 사과를 해야 되겠네. 이래고서 그러니까 걱정을 말고 다른 모든 일은 천사에게 맡기고.
아멘. 아멘.